안녕하세요, 네코리지입니다. 오늘은 아이배냇 유기농 쌀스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아이배냇 유기농 쌀스틱은 렌틸콩, 병아리콩, 백미, 시금치, 자색고구마로 총 다섯 가지가 출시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는 백미와 병아리콩, 렌틸콩 세 가지 종류만 출시가 되었었는데요. 최근에 시금치와 자색고구마가 출시되면서 더욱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. 저희 아들은 오 개월부터 쌀과자를 먹기 시작을 했는데요. 아기들이 처음 쌀과자를 먹게 될 때는 옆에서 꼭 봐준다거나 보리차랑 함께 먹이는 등, 어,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국내산 유기농 쌀로 만든 아이배냇 유기농 쌀스틱은 밀가루, 소금, 설탕, 착향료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안심 간식이랍니다. 개봉을 한 후에도 지퍼백으로 포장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밀봉 포장을 통해서 안심 보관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먹을까? 응. <laughs> 맛있어? 보리차도. 응? 유진. 유진이, 까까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왜 이렇게 열심히 봐?